그러면 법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사 항까지 법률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오늘 토론 내용을 다 듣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육 항부터 팔 항까지의 법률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의사일정 제구 항 순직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 이제 토론을 종결해 주시고 종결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네. 김승원 위원님께서 토론을 종결하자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해당 동의에 찬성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네, 김용민, 박균택, 박지원 의원님 등의 찬성이 있으므로 국회법 제칠십일 조에 따라 토론 종결 동의가 의제로 성립되었고 이에 대하여 국회법 제백팔 조에 따라 토론을 하지 않고 표결할 것을 선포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위헌성이 계속 강조되는 부분입니다. 위헌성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국회에서 그 위헌성을 간과하고 다수결로 표결하는 것에 대해서는 저희 찬성할 수가 없습니다.
표결에 앞서서 회의장에 계신 위원님은 모두 재석 위원 수에 포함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방법은 국회법 제백십이 조 및 제칠십일 조 단서에 따라서 거수 표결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찬성하시는 위원님들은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려주십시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위원 총 십 인 중 찬성 십 인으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국회법 제오십팔 조 오 항에 따라 제정법률안에 대한 축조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국회법 제오십팔 조 오 항은 축조심사는 위원회 의결로 생략할 수 없다. 생략할 수 있다. 다만 제정법률과 전부개정법률안은 그러하지 아니한다. 이래서 반드시 축조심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오 항에 대한 축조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법안의 제명과 제일 조부터 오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다음으로 제육 조부터 제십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없습니까? 다음으로 제십일 조부터 제십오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clears throat> 네, 없으시군요. 다음으로 제십육 조부터 제이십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없으십니다. 다음으로 제이십일 조, 제이십이 조와 부칙에 대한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없으시므로 이상으로 의사일정 제오 항에 대한 축조심사를 마치고 의사일정 구 항에 대한 축조심사를 실시하겠습니다. 먼저 법안의 제명과 제일 조부터 제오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clears throat> 없으시군요. 다음으로 제육 조부터 제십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없으시군요. 다음으로 제십일 조부터 제십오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없으시므로 제십육 조부터 제이십 조까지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없으시군요. 다음으로 제이십일 조, 제이십이 조와 부칙에 대해 의견 있으신 위원님 계십니까? 어, 없으시므로 이상으로 축조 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이걸로 하면 되잖아. 이걸로 하면 되잖아. 다음은 법안을 의결할 순서입니다만 국회법 오십팔 조 육 항에 대해서 제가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십팔 조 육 항은 위원회는 제정 법률안, 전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공청회 또는 청문회를 개최하여야 한다. 다만 위원회 의결로 이를 생략할 수 있다. 이런 조항이 있으므로 국회법 제오십팔 조 육 항 및 제칠십구 조 이 제삼 항에 따라 공청회, 청문회 및 비용 측에서 생략 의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심사한 법률안에 대하여, 법률안들에 대하여 공청회, 청문회 및 비용 측에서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그러면 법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부터 사 항까지 법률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오늘 토론 내용을 다 듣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윤석열 대통령 배우자 김건희의 주가 조작 사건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육 항부터 팔 항까지의 법률안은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대로 각각 본회의에 부의하지 아니하고 의사일정 제구 항 순직해병 수사 방해 및 사건 은폐 등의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안 대안을 제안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가결됐음을 선포합니다.